네, 안녕하십니까. 어, 익산시로 귀농한 청년 꿀벌농부 박넝쿨입니다. 어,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익산시 망성면에 위치한 바른사내 농장이라고 해요. 이름이 좀 독특하죠. 얼마나 바르신 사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또 그 가운데서 어떤 농사를 짓고 있고 어떤 꿈을 가지고 귀농을 하셨는지 청년 농부라고 하거든요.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어, 지금 메론 향기가 가득한 지금 하우스 안에 들어왔고요. 우리 바른사내 농장의 대표님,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이름은 바를정 사내남 바른사내 이정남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바를정이고요. 사내남이라서 바른 사내, 그래서 바른사내 농장이라고 지었습니다.
아, 그냥 그 농장 이름 자체 때문에 자기 정체성을 막 딱 이렇게 도장을 찍어 놓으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보면은 제가 알고, 저는 원래 사실은 이 옷을 입은 게 메론이니까 좀 메론하고 좀 똑같이 좀 보일까 해서 이렇게 입고 왔는데 메론이 좀 하얘요. 그래서 메론 이 품종이 좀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아, 예. 이 메론은요, 여러 가지 멜론에도 품종이 많은데요.
네.
거기 중에서 홈런스타라고 하는 멜론인데 백, 백자 계열의 어, 그런 품종을 갖고 있어서 당도가 어느 멜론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되게 달고 맛있어요.
아, 아, 당도 자체가 좀 다른 품종보다는 월등히 높기 때문에 그럼 음, 그러면은 음, 이 당도가 좀 어느 정도까지 측정이 되는지, 지금 아마 제가 얘기 듣기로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 익는다고 얘기는 들었거든요.
예. 예, 여러 멜론 중에서도 월등히 높아서. 예. 그렇죠.
출하가 아직 되기 전이라서.
예. 예, 그래요.
그러면은 다 익고 나면은 어느 정도까지 동- 당도가 높은가요? 제가 알기로 달다 그러면은 수박은 십사 브릭스, 그리고 만감류 그쪽도 십삼, 십사면은 충분히 달다는 얘기는 하는데 메론은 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요?
예. 아, 그래요? 음. 아, 저희는요, 어, 최소 십칠 점 오에서 십팔 도? 이 정도 나와요, 브릭스가.
와, 브릭스가 십칠에서 십팔까지 나오면은 완전히 설탕이네 이거는.
예, 그 정도 나와요. 아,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만약에 저희 멜론을 먹게 되면은 어, 다시 재구매를 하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져요.
에. 음.
그래서 감사하죠, 항상.
아, 네네.
예.
그러면은 메론을 농사를 지은 거는 품목을 선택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삼 년째니까.
예, 예, 예.
왜 메론을 선택하셨죠?
어, 처음에는 상추 농사를 짓다가 어, 부모님이랑 어, 저랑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게 수입이 그렇게 막 고생하면서 했는데도 어, 그렇게 먹고 살 만큼 벌어지지 않으니까 제가 고민을 고민해서 옛날에 아버지가 멜론 농사를 진짜 잘 지셨거든요.
네. 음. 네.
아버지, 이번에 멜론 농사 한번 해서 저희 한번 먹고 살아보게요 해서 시작되는 게 지금인데 지금 이렇게 잘 나가고 있어가지고 행복해요.
음. 음. 네. 아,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왜냐면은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지금 이 귀한 거 맛봐야 되는데.
예. 아, 엄청 맛있습니다.
한, 아, 그러니까 한번 맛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이따가 어디 따로 하나만 좀 이렇게 <laughs> 한번 같이 가서 맛도 한번 보면서 어떤 맛이고 어떤 건지 지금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거잖아요.
아, 그럼요. 아, 맛보여드리고 싶네요. 예, 예.
제가 대신 한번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그 전에
예.
근데 제가 지금 대표님 보고 정말 웃었, 우, 웃으면 안 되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
예, 예.
지금 복장이 아 굉장히 독, 저도 농사짓는 농부지만 복장이 굉장히 독특해요. 한번 일어서셔서 한번 보여주시면은 아주 고무, 고무신이 인상적이고요.
아, 그럴까요?
바지는 또 이렇게.
아이고.
그러면은 한번 우리 메론 농장에 왔으니까 메론 농장을 배경으로 한번 런어웨이 한번 패션쇼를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 좀 그게 생각이 드는데, 한번 저기에서 짧게나마 한번 나는 나는 이 메론 농장의 대표다 하고, 저 음악은 아마 깔아주실 거예요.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 조금 뒤로 가셔서
아, 예.
구도를 좀 바꿔봤습니다. 어, 색다른 모습인데 그 저도 귀농하고 나서 조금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농사 짓는 게. 예?
예, 그렇죠.
근데 한번 정남 대표님은 그럼 농사 지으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조금 어려웠었는지.
어, 어려운 점은요. 당연히 부모님이랑 함께 일하다가 어, 이렇게 뜨겁고 어려운 상황에도 끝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좀 수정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멜론 수정을 할 때는 어, 시기가 있다 보니까 어, 쉬지 않고 그 시기에 꼭 해야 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쉴 틈 없이 해야 되는데 또 이 수정하는 건 민감하다 보니까 누구한테 맡길 수도 없고 저희 가족끼리 해야 하다 보니까 그때가 좀 힘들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니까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같이 농사지니까 또 다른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괜찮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은 이거는 아직 출하하기 전인데 출하할 게 조금 있다면서요. 저기에 포장해야 될 게 있다고 하니까 한번 포장하는 곳으로 가서 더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있어요. 예, 예, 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꼭. <laughs> 네, 어, 바른사내 농장에 왔는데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좀 모셨습니다. 아, 특별 게스트 대단하신 분들이니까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할머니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정남이 좀 잘 보살펴 주더라고. 음.
어, 그래서 나오셨어요. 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칠십요.
아, 성함을 안 알려주신다면 최씨십니다. 어, 존중해드리고요.
음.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팔십구 세.
팔십구 세.
음.
근데 정정하시네. 귀도 잘 들리시고.
<laughs> 예, 그 귀는 안 먹었지 아직.
<laughs> 할머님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화장사는 소덕순이고 우리 정남이 좀 돈 좀 잘 벌게 좀 널리 좀 잘 알려줘요.
네.
어.
어, 그래요. 할머니께서 작은 할머님이시라고 그래요.
예, 작은 할머니.
네, 작은 할머니, 친할머니신데, 할머니 그러면은 우리 정남 씨가 귀농했잖아요.
정남.
지금 아버지랑 농사 같이 짓고 있는데 보실 때 조금 어떠세요? 잘 하고 있는지, 뭐,
잘여.
음.
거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잘여.
뭐 이렇게 뺀질거리거나 잘 안 하는 거 없어요?
아니요, 그렇게 안 해요.
아, 잘하는구만.
그럼 얼마나 잘하는데.
음, 할머니도
이제 장계만 잘 가면 좋겠어.
그렇지, 장계 잘 가야 돼.
음,
진짜요.
장계 잘 가야 돼, 대표님.
음,
이거 메론 드셔보셨죠?
예, 메론이 꿀맛이요.
메론이 어떻게 맛있는가 자랑 좀 해주세요.
달고 농사도 잘 져갖고 어떻게 맛있나 몰라.
음. 음. 근데 귀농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농사를 어떻게 잘 진대?
그런 게 기술자요. 이제 기술자 됐어.
기술자요?
응, 응.
정남, 아, 정남 씨가? 근데 어디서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잘했대요?
전에 아버지한테 배우고 다.
아, 지네 아버지한테 배웠대요. <laughs>
음.
<laughs>
이게 함께 진 게.
함께 징계, 함께 살고 처음에 잡자.
어, 음.
돈 잘 벌고.
아가씨 저 뭐지 튼튼하고 착하고 <laughs> 우리 정남이하고 마음이 맞아서 잘 살으면은
네.
잘 맞아.
응,
장계만 가면 괜찮아.
오케이.
장계만 가고.
자, 전국에 계신 우리 몸 튼튼하고 정신 튼튼한 우리 여성분들, 메론에 맛있는 거 정말 많이 있거든요. 연락 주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저- 성실한 청년입니다.
예. 뭐, 예,
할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아흔 살 어르신이 지금 포장까지 도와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왠지 모르게 짠한 마음이 왜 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아, 정- 정정하셔서 제가 마음도 좋고 그런데 그래도 이제 같이 뭐 저만 맛보면 안 되니까 할, 할머니랑 같이 맛보면서 어떤 맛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잘라주시죠.
예.
네, 우선은 먼저 꼭지를 잘라고, 자르고.
네, 그 다음에 반절로 자른 다음에, 자, 아우, 잘 익었네요.
어, 잘 익은, 어떤 걸로 보면 잘 익은 걸 알 수 있죠?
이게 노란색이 이렇게 끼면은 진짜 많이 익은 건데, 이것도 여기서 조금 더 색깔이 이렇게 진해지면요, 진짜 꿀같이 달아요.
아, 그러면 이게 이제 후숙이 되면은
꿀 같아, 꿀.
예, 그렇죠.
더 단맛이 있다 이거죠?
성숙이 되면은 조금
예, 따고 나서 이, 삼 일 후에 조금 후숙시킨 다음은요.
음.
아, 이상 안 열을 봐도 안 이상하다.
예, 그렇긴 한데 이, 삼 일만 지나도 맛있게 익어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면 진짜 꿀같이 맛있어서 누구나 다시 한번 재구매 일어나는 그런 멜론입니다.
응.
네.
진짜로요.
예.
이렇게 된 게.
자, 이제 자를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씨를 좀 벗겨내야 돼요.
저기 거기 수대 있네.
음, 이렇게.
수대를 시.
퍼주는 거를 좋아한다면서요.
<laughs> 아, 예, 좀 요즘 더불어 사는 세상 아닙니까?
오, 그렇게 아버지도 베푸는 걸 좋아하는데 아들도 또 닮아가지고.
예.
근데 서로가 뭐라고 한대요? 서로, 서로가 퍼준다고.
<laughs> 예.
이렇게 잘라서 할머니 먼저 드셔보시고.
아, 그러니까 할머니. 자, 이렇게 자른 걸.
아, 우리 대표님께서 아주 칼질은 조금 위험한 것 같았지만 그래도 잘 잘라주셔가지고 한번 맛보도록 하겠는데, 그래도 어르신부터 드셔야 되니까 할머니 한번
음.
에, 내가 하나씩 먹을게.
드셔보세요. 네, 하나 먹어보세요.
잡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오케이, 이거는 내가 먹을게요.
아.
아, 이거 못 써서 제대로.
아유, 되게 다요.
되게 달아요.
꿀맛 같으네, 꿀맛.
꿀맛. 할머니는 어떠셔? 한번 먹어봐요.
미역도 물렁물렁 하네.
어, 이 없어도, 이 없어도 물렁물렁해서 먹기 편한 멜론이고요. 저도 한번 맛보겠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꿀 땄거든요.
저녁은 입에다 하나 넣어드려.
제가 꿀 농사하니까. 근데 거의 꿀하고 비슷비슷한 비등비등해요. 꿀보다 달다고 하면 꿀을 안 사고 이거 사 먹을까봐. 이거는 정말 드셔보시면은 다른 데 멜론 못 먹을 것 같아요. 바른사내 농장 멜론이 최고예요!
너무 편하게 잘 얘기해 주셔서 잘 되는데 이...
아니, 내가 내가 편한 거야. 지금 막 잘해줘가지고.
아유.
네, 들어가겠습니다.
어, 메론 향은 나.
오케이, 오케이.
키나, 어, 키나운.
마이론 향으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컨셉 아닌데? <laughs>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그냥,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